여보세요? 안녕하세요. A 아파트 관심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투자 물건으로 보고 있긴 한데 사실 갭이 너무 커서 섣불리 투자는 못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프리미엄 보니까 한 4천 정도? 중층 이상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손피인 거죠? 네, 그 집은 그럴 것 같아요. 보통 거기에 이제 확장비 별도 하면 대략적으로 6억 이상은 되겠네요. 실제 매수하는 금액이. 네, 6억 그 정도. 여기 실제 지금 입주하고 있나요? 아니요, 2월 28일부터 입주 시작입니다. 아, 2월 28일부터요. 요새 전세 거래는 어때요, 사장님? 전세 조금 조용하죠? 이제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요즘은 미리 안 구하니까. 매매는 실거주자들도 좀 사고 있나요? 네, 지금 문의자들은 그런 편이에요. 투자자보다는. 아, 최근에 좀 거래는 됐어요, 매매는? 최근에는 거래가 안 됐어요. 아, 내가 지금 전화 들어오는데 또 전화 드릴게요. 아, 네네. 네, 땡땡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A 아파트 관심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 예, 예, 예. 제가 사실 투자 물건으로 보고 있는데 혹시 요새 전세 거래가 어떤지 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전세요? 몇 평 찾으세요? 네? 아, 아니요. 요새 거래가 좀 어떤지 해서요. 실거주자들이 전세를 많이 찾는지 좀 궁금해서 연락드렸어요. 전세가 그렇게 썩 빨리 나가는 건 아닙니다. 아직은 문의가 그렇게 많지는 않나요? 가끔 한 개씩 이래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 매매 보니까 피가 4천 정도 붙어 있던데 그거는 손피 말하는 거죠? 몇 층 봤어요? 아, 중층으로만 되어 있던 것 같았는데. 피 4천, 33평이죠? 네네. 110동에 4층, 이게 정남향이고 거기가 한 4천 정도 가능하지 싶어요. 아, 네네.
그리고 101동 20층 한 6층 정도 가능하지 싶어요. 거기 괜찮고 예, 뭐 그렇습니다. 아, 정남향 4층이요? 어쨌든 그 손피 매수자 부담인 거죠? 손피, 요즘 다 손피죠? 요새 그 매매 자체는 실거주자들도 혹시 거래를 하고 있나요? 네네, 거의 실거주가 많아요. 아, 투자자보다는 실거주가 많아요? 한 반반 정도는 봐야 되겠네요. 아, 그렇구나. 네네, 소장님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땡땡 부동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B 아파트 32평 투자 물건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아, 네네, 사모님. 제가 한 1억 5천 정도 투자금이 있어서 이 분양권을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혹시 32평 중에 좋은 동 RR 매물은 프리미엄을 어느 정도 줘야 돼요, 지금? 지금 1억에서 호가가 많이 안 빠져 있고요. 우리가 조정 풀리기 전까지 저층 1층이나 2층이나 뭐 필로티 2층 이런 것들을 한 3천 정도 나와 있는 게 제일 싼 물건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물건들이 조정 풀리면서 물건을 거두신 분들도 있고 보류를 하신 분도 있고 뭐 그대로 진행되는 것도 있는데 이제 건바이 건으로 저희가 물건을 확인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사모님께서 투자는 RR을 해야 된다 하시면 1억 5천이 조금 부족할 것 같고 나는 뭐 필로티나 이렇게 가성비 괜찮은 것도 상관이 없다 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시고 뭐 그런 상태예요. 아, 조금 좋은 거 사려면은 피가 1억이 넘어가서 1억 5천 넘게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지금은 제일 추천드리는 게 이제 풀렸으니까 물건 상태가 하루하루 다른데요. 201동 중간층에 앞에 이제 공원 영구 조망 나오는 물건이 있거든요. 거기 손피가 6천의 물건이 나와 있었는데 물건 상태가 변경이 있는지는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게 지금 투자 물건으로는 제일 괜찮아요. 그럼 1억 5천 안에서는 돈이 조금 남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중도금이 몇 차까지 진행됐어요? 중도금 지금 1년이 남았으니까 4회차까지 진행이 됐어요. 이게 프리미엄이 점점 올라온 건가요?
프리미엄이 초반에 전매 제한이 있을 때 필로티가 8,200까지 거래를 했었고 RR은 1억 5천까지도 거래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대출이 안 되고 조정으로 묶이면서 지금은 다 빠져있는 상태. 그래도 RR은 크게 물건이 호가 자체가 크게 안 빠진 단지예요. 그만큼 인기가 있다 보니까. 아, 네네. 어제 오늘 해가지고 드문드문 물건이 이제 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외지에서 투자자분들, 대출 승계되는 분들. 아, 근데 대출이 안 되면 또 그림의 떡이고. 아, 원래 조정이었다가 비조정으로 바뀐 거잖아요. 그러면 조정이었을 때도 중도금 대출이 60%가 됐었나요? 무주택이면 됐었고요. 1주택자면 처분 조건으로 등기하고 기존 주택을 6개월 안에 처분하겠다는 처분 조건 쓰고 대출을 했고, 근데 대출을 해도 50%까지만 됐었고요. 아, 1주택이때요. 네, 그런데 이제 풀렸으니까 그대로 승계를 해야 되는데 앞에 분이 처분 조건이 있는 물건 말고 없는 물건을 승계받으셔야 되는 거지. 아, 그래야 60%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게 조정 바뀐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조금 거래 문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문의가 지금 이제 대구 수요보다 타지에서 투자자분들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하루에 한두 개씩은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아직 실거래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주변에 부동산 소장님들 통화해보면은 동호수 요거 빠졌다, 뭐 이거 빠졌다 이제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그러면 일단 좋은 거 하려면 아까 201동 거기가 중층이면은 거기가 뭐 한번 인터넷 자료 보시면은 공원이 영구조망 나와요. 네네. 여기 지도 보니까 앞에 뻥 뚫렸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실거주자들도 많이 관심을 가지나요? 네네, 당연하죠. 이미 조합원님들이 30% 가 계세요. 조합원님들은 전월세보다도 실거주가 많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제가 상의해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네, 인터넷 자료 충분히 보시고 연락 주세요, 사모님. 명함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대구 지역 분양권에 대해서 총 3군데의 부동산에 문의한 내용이었습니다. 첫 번째 소장님은 제가 너무 살 것 같지 않은 티를 팍팍 내서 먼저 전화를 끊으셨고요. 두 번째 소장님은 제가 말을 명확하게 하지 않아서인지 제 의도와 다른 대답을 몇 번 하셨어요. 마지막 소장님은 제가 말을 미처 다 끝마치기도 전에도 알아서 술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전화 임장하는 주 목적은 현재 거래 현황을 알기 위함이에요. 특히 최근에 거래가 너무 안 되었어서 거래량이 더 중요한데요. 요즘 거래가 되고 있는지, 특히 전세 매물이 좀 빠져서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실거래가가 뜨는 걸로 파악을 할 수 있기는 하지만 최소 한 달 이상 지나야 알 수 있으니까 이게 실시간 반영이 안 돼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 전화로 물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매물을 기반으로 매물 단위로 접근을 해서 중층 이상 좀 좋은 동호수를 사려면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오늘 영상은 분양권이었지만 기축 아파트라면 현재 전세는 시세가 어떠한지 이런 거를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